반갑습니다. 네, 2011년 입학식 이후에 처음 뵙는 거죠. 자, 지금부터 2012년 제 1차 동그라미 홍패 발표 너 정말 이기적이야 아무리 봐도 yeah. 너 정말 이기적이야 제발 적당히 좀해왜 너만 생각해 왜 너만 생각해 베이비 yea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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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, 해변에 섹시한 비키니 걸 몰래 찍고 있는 거긴 너 찍지마 찍지마 내 여친 엉덩이 찍지마라 oh, 앞에 멋진 근육 만난 그녀 LA에서 왔다는 그녀, 백악관 근처에 살았다는 그녀. 이게 어디 약을 팔을 놀러 와서 먹기만 하더니 완전히 뽀풍 흡입을 하더니. 사지마, 좀 사지마. 너 놀러 와서 겨우 잠자니너 말이야, <놀람> 너의 공... 하는 데 어디 보냐?